와, 오늘 친구들이 엄청 많이 왔어요. 와. 오늘 구독자 친구들이랑 처음으로 만나는 날이라고 해서 꼬요가 엄청 설렜는데요. 오, 지금 친구들이 또 거의 다 온 것 같나 봐요. 진짜 대단한데. 야, 이름이 뭐예요? 강유리. 꼬요 알아요? 꼬요 누군지 알아요? 꼬요랑 친구들이랑 놀자 본 적 있어요? 꼬요야 놀자 본 적 있어요? 루비도 있어. 루비 좋아해요? 우와, 루비 너무 예쁘죠? 우와, 선생님 진짜 똑같이 생겼어. 엄청 멋있어.
근데 원래 변신을 했거든요.
변신하니까 더 예뻐요? 어? 칠이랑 같이 왔어요? 네. 원이랑 슬이랑 소피루비 뮤지컬을 보러 왔는데요. 오, 신나 신나 친구들. 우와, 슬이, 이거 슬이 이름 적은 거야? 우와, 슬이는 뭐가 되고 싶어? 오, 네. 와, 우와, 재원이 그림 그렸어?
얘 건달 삼촌이야.
곰돌이 삼촌이야.
소리 못하고 할머니 쇼핑하고.
헉, 재원이는 꿈이 소피루비야? 루비. 오, 슬이 도와줬어. 하나, 둘, 셋. 엄마가 공연이 곧 시작될 것 같으니까요. 지금 한번 안에 들어볼까요?
모르는 나만의 비밀. 주문을 외워봐, 주문을 외워봐. 좋은 일이 생길 거야. 새로운 모습으로 변해도 놀라지 말아요, 놀라지 말아요. 뭐든지 난 할 수 있어. 짜릿한 느낌, 커왔던 소원 내가 이룰 수 있어. 소피 소피 루비 루비, 함께 외쳐 트윙클 사랑스러워. 소피 소피 루비 루비,
오늘 어땠어?
나는 소피루비 좋아해.
소피를 좋아.
꼬요는 뭐 좋아해?
꼬요도 소피루비 좋은데 꼬요는 왕자님이 엄청 멋있었어.
나 비비가 엄청
비비가 분홍 색깔 머리 비비도 예뻤던 것 같아. 맞아. 지금 꼬요랑 재원이랑 슬희 뮤지컬 다 봤으니까 우리 나가서 꼬요랑 갈 데가 있는데 한번 가볼까?
네, 고고고.
가보자, 가자, 고고고.
와줘서 고마워요.
수첩에다가 뭐라고 적었지? 뭐가 되고 싶다고 적었었지, 재원이? 아까 재원이가 소피루비가 되고 싶다고 적었어요.
와.
근데 소피루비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우리 한번 물어볼까?
제가 변신한 소피가 <laughs> 말했던 대로 공부도 열심히 하고 편식도 하면 안 되고 밥도 맛있게 먹고 부모님 말씀 잘 들으면 예쁜 소피로 변신할 수 있어요.
그렇게 할 수 있겠어, 재원아?
실룩실룩 실룩실룩 루비 루비 사랑스러워.
사랑스러워.
사랑스러워. 하트를 이렇게 그려줘. 사랑스러워. 할 수 있어요? 한번 해볼까요?
해볼까?
해볼까요? 엉덩이 실룩실룩. 자, 소피 루비 루비 소피 소피 루비 루비 사랑스러워.
저는 비비랑
꼬요랑
아띠랑 루비랑 비비랑
놀자. 오늘도 꼬요랑 놀자. 안녕.
안녕. 안녕. 저기 안녕. 안녕. 안녕.
하나, 둘, 셋. 얼마큼 재밌었어?
루비.
루비가 제일 좋았어. 그럼 루비가 좋아, 꼬요가 좋아?
꼴.
언니가 지금 바로 좋았어요.